안녕하세요. 창업지원팀 길기순입니다. 저희 팀은 창업과 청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먼저 창업지원 사업입니다. 첫 번째로 창업기업 마케팅 지원 사업으로 관내 칠 년 이내 창업, 창업기업들을 대상으로 브랜드 디자인, 온라인 마케팅 및 에스엔에스 홍보 영상 제작을 삼십 개사 지원 예정이며 지원 금액은 사업별 상의하오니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창업보육 경쟁력 강화 사업입니다. 제목에서 알 수 있듯 대전 보육센터에 입주해 있는 기업들을 지원하는 특화 사업으로 올해는 제품 생산 및 지재권 확보, 인증 지원 등 맞춤형 사업을 오십 개사 지원 예정입니다. 세 번째 사업은 기업 맞춤형 에이아이 솔루션 활용 지원으로 관내 칠 년 이내 창업기업 열 개사에게 에이아이 바우처 사업의 선정기업 부담금 중 일부 약 팔백만 원 정도를 지원하는 올해 신규 추진 사업입니다. 다음은 사회적 기업 인프라 구축입니다. 사회적 기업의 지속 발전을 위해 인건비를 일 인당 일백사십육만 원 평가에 의해 기업당 최대 다섯 명까지 지원합니다. 이월경에 공고 예정이며 신규 직원에 대해서만 지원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는 청년 지원 사업입니다. 첫 번째는 청년 마음 건강 지원 사업으로 진로 및 대인관계, 취업 및 직무 스트레스로 지친 청년들을 대상으로 일 대일 전문 상담을 통해 청년들의 마음을 치유하고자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두 번째로 청년 주도활동 지원 사업인데요. 이 사업은 청년을 위한, 청년에 의한 청년 정책 연구 활동을 지원하고 대학에서 배우지 않는 청년이 희망하는 열 개 학과를 개설 예정입니다. 다음으로 대전 청년 내일로 프로젝트인데요. 청년 단체의 신규 채용 시 구 개월간 인건비 및 기업에서 부담하는 사 대 보험 등을 포함해서 최대 이백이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. 마지막으로 청춘터전 지원 사업으로 공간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. 올해는 신규 공간 지정은 없고 현재까지 지정된 일곱 개 공간에 대해서만 운영비 및 임차료가 지원되는 사업입니다. 이상으로 창업 및 청년 지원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